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책은 삼십구 쪽일 겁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그 간호과정 중에서 우리 가정, 간호과정 중에 몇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인 무슨 단계예요? 진단 단계. 진단 단계 중에서도 우리는 이제 오마 진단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진단에는 난다 진단이 있고 오마 진단이 있는 거 아실 거고, 그거 말고도 삼십구 쪽에 가정간호 분류체계가 있어요. 이거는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냥 가정간호를 대상으로 할 때는 가정간호 분류체계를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아이씨엠피, 그래서 국제간호실무 분류체계가 있어요. 요게 문제 보기 중에 나왔을 겁니다. 보기 중에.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데, 그렇다고 이걸 깊게 공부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부탁하는 거는 그 오마 진단을 조금 더 깊게 공부하면 나머지는 아, 틀렸다는 걸 금방 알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다 에너지 쓰지 마시고 오마에다만 신경을 좀 쓰시면 되는데, 일단 국제간호실무 분류체계에서 뭐가 나왔었냐면 디귿번이 나왔어요. 디귿번. 자, 버전, 그러니까 이렇게 그 아이씨엠피는 그 계속 지금 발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니은번부터 볼게요. 구십육 년에 알파 버전, 구십구 년에 베타 버전, 이천일 년에 베타 버전 이, 그 다음에 뭐 베타, 그 다음 버전 일, 뭐 이렇게 해서 나왔었는데, 이 중에 디귿번이 문제가 나왔었을 거예요. 그래서 버전 일은 베타 버전 이가 가지고 있던 중복성과 모호성을 해결해서 일곱 개의 축을 가진 하나의 분류체계 구조로, 요게 문제가 나왔었을 거예요. 보기 중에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외워놓으니 차라리 오마 진단을 다 보고 다음 중 틀린 것은 골라라 그러면 맞는 거 빼고 틀린 것만 고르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우리 진단은 간단하게 끝을 냈고요. 이렇게 진단을 끝나고 나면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겁니다. 자, 걱정돼서 한번 써보긴 합시다. 간호 과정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였었냐면, 첫 번째가 뭐예요? 간호과정. 사정입니다. 그래서 사정 단계 좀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가 진단. 진단 중에 제일 처음이 무슨 문제? 그렇지, 간호 문제를 도출하는 겁니다. 간호 문제 도출하고, 그 다음에 이거 갖고 진단을 내리시는 거고요. 진단이 끝나고 나면 우선순위를 설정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시험 문제 많이 나왔을 겁니다. 그렇죠? 자, 우선순위 결정에서 보시면, 자, 문제 크기가 가장 커요. 그러니까 문제 크기라는 거는 그 병을 갖고 있는, 또 그 증상을 갖고 있는 사람의 이제 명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병률도 괜찮고 발병률, 발생률도 괜찮다. 하여튼 이게 크면 우선순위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대상자의 취약성 하면은 요거는 이제 어린 나이에, 이제 어린 나, 그러니까 그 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아이들이다. 그럼 취약성이 커지는 거죠. 그럼 우선순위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근데 심각성은 이거를 해결해 주지 않아. 그러면 이게 뭐 천파 만파 쫙 퍼진다는 거죠. 결국 급성일 때는 이 문제의 심각성이 좀 커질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는데 혹시라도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아주 대놓고 다음 중 우선순위 결정의 기준에 속하지 않는 건 뭐냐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갖고 말 갖고 장난 놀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팔 번에 간호사의 준비도인데 슬쩍 주민의 준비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틀린 거죠. 그래서 그렇게 단순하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근데 서울시에서는 그렇게 단순하게 물어보는 질문은 없을 겁니다. 대부분 지방에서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선순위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데 여러 학자들이 제시한 게 나올 거예요. 그 밑에 체크포인트를 보시면 돼요. 자, 맨 처음에 스테노프가 제시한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테노프가 제시한 거는 되게 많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동안 시험 문제 되게 많이 나왔던 게 뒤로 가봅시다. 뒤로 가보시면 삼 번의 비피알에스 방식. 요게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비피알에스는 식이 있어요. A 플러스 이비 곱하기 C. 자, 당연히 식을 외우셔야 되고요. A가 뭐를 의미하는지 B가 뭐를 의미하는지는 알고 계셔야 돼. 자, A는 문제의 크기. 이 문제의 크기가 뭔데요? 옆에 가시면 만성질환의 경우는 유병률, 급성질환의 경우라면 발생률. 그렇죠? 그다음 B는 심각도. 그래서 이거는 긴급성이라고 표현했었습니다. 타인의 영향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타인에게 영향이 굉장히 커. 그럼 이거 빨리부터 해결해 줘야 되겠죠. 이게 심각성. 네, C는 사업의 추정 효과예요. 아직 사업을 하진 않았죠. 그러니까 추정 효과를 거기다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A, B, C 중에 이게 똑같을까요? 가중치가 어떤 게 더 클까요? 예, C가 훨씬 커요. 그러니까 거기 플러스는 에이씨 플러스 이비씨니까 C가 두 번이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중치가 되게 큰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욕을 먹긴 해요.